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시조긴고 부인 어서입니다. 회태했다는 사연 들었노라. 그것에 대한 호부를 부탁하셨는데 일련이 상승한 중에서 가려냈으므로 깊이 깊이 신심하도록 하시라. 예를 들자면 비약이라고 해도 독을 넣으면 약의 효용이 적어지고 검이라고 해도 겁이 많은 사람을 위해서는 무슨 소용이 있겠느뇨. 유독히 부부 다같이 법화의 지자니라. 법화경을 유포할 종자를 이어받을 옥동자가 태어나리니 경하스럽게 생각하노라. 색심이법을 이어받을 사람이니라. 어찌 소홀하겠느뇨. 빨리빨리 태어날 것이니라. 이 약을 복용하신다면 의심이 없으리라. 어두움이라도 등불을, 등불이 들어가면 밝아지며 탁수에도 달이 들어가면 맑아지도다. 밝음이 일월보다 더할 소냐, 청명함이 연화보다 뛰어날 소냐. 법화경은 일월과 연화이기 때문에 묘법연화경이라고 이름하며 일 년 동안 일월과 연화와 같으니라. 신심의 물이 맑아지면 이생의 달이 반드시 응연하여 수호하시리라. 빨리빨리 태어나시리라. 법화경에 가로되 여시묘법 또 가로되 안락산복자 우는 구전상승의 일은 이 벤공에게 상세히 말해두었느니라. 즉 여래의 사자이니라. 거듭 신심할지어다. 천조대신은 옥을 스사노 노미고토에게 수여하여, 수여하여 옥과 같이 아기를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일의 신 나의 자식이라고 불렀느니라. 그래서 마사야 아카스라고 이름을 지었도다. 일년이 태어날 종자를 수여하였으니 어찌 나의 자식보다 뒤지겠느뇨. 유일보주 가치 삼천 등 무상보치 불구자득 석가여래 계시오자 등우는 일년 어찌 이 의와 다르겠느뇨. 행복하고 행복하도다. 경사롭고 경사롭도다. 또다시 말하겠노라. 공공근원 문영 팔 년 오월 칠 일 시조긴고 부인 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